안녕하세요. 오늘의집 공간 디자이너 해리입니다. 오늘도 지누스와 함께하는 누워서 침대 속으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이야기는 군 제대 후 복학을 하면서 자취방을 처음 꾸미게 된 대학생의 원룸 공간입니다.
오늘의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지금 어, 산업정보시스템공학과라는 과에 재학 중인 남윤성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사연 보니까 군대 제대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시던데.
네. 아, 맞아요. 올해 일월 말에 제대해가지고 전역한 지 아직 예비군도 안 간.
<laughs> 아, 올해 막 제대하셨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제대하고 나서 여기 처음 구한 자취방인가요?
네, 제가 첫 독립.
어, 첫 독립이에요?
네, 지금까지는 단체 생활을 되게 오래 해가지고 고등학교 가서는 삼 년 동안 기숙학교여서 기숙사 생활하다가 대학교 때는 또 일 년 동안 또 기숙사 생활하고 그리고 또 군대를 갔다가 이렇게 뭔가 혼자만의 시간 없이 단체 생활하다가 처음으로 제 로망이었던 독립을 시작하게 돼서
어. 와, 그럼 지금 이 방이 로망의 자취방인 거네요?
보시면은 로망이 하나도 실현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이 방은 몇 평 정도 되나요?
음, 제가 듣기로는 오, 육 평 정도 된다고 하는데 뭐 화장실이나 붙박이장, 뭐 주방 이런 거 빼면은 한 생활할 수 있는 공간 사 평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음, 혹시 그럼 이 방의 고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제일 큰 고민은 방 자체가 좀 좁다 보니까 제가 조금 놀랐던 게 전 세입자분께서 생활을 하실 때 방을 보러 왔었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때 침대가 있는 모습을 봤는데 침대 하나로 꽉 차가지고 침대가 공간을 다 압도하는 것처럼 방이 잡아먹힐까 봐 어떤 침대를 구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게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아요.
네. 아, 음. 아, 그러면은 침대 말고 혹시 필요하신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제가 공부는 여기 학교가 바로 앞이라서 보통 도서관에서 하는 편이라 집에 왔을 때는 편하게 잘 수 있으면 물론 좋고, 두 번째로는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 보통 다 바닥에 앉아서 불편한지 <laughs> 잘 안 오더라고요.
음. 네네. 음. <laughs>
그래서 뭔가 그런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간절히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여기 보면은 존재감이 큰 완강기가 있는데,
제 옷걸이가 걸려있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빨래 건조대가 좀 작아서 옷을 걸 수 있는 곳곳에 옷걸이가
<laughs> 그 원룸에 이런 완강기가 다 큼직하게 설치돼서 이게 되게 사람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저는 포기하고 그냥 잘 활용하는 <laughs> 쪽으로 가고 있는데 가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보면은 붙박이장이 끝까지 안 있고 여기까지만 있네요. 여기에 뭔가 가구를 놓기도 좀 애매하고 보면은 폭이 오백이십 정도 되거든요. 뭔가 이 공간도 좀 잘 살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토퍼인가요?
토퍼라기에는 좀 얇고 요라기엔 좀 두꺼운 느낌.
음. 근데 베개에 수건은 왜 있나요?
아, 제가 이제 잘 때 좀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인데 그래서 땀이 많이 나다 보니까 베갯이가 많지 않으니까 빨기가 불편해서 수건을 빠는 게 좀 편한 것 같아가지고 수건을.
아, 아, 그쵸. 사실 이거 약간 군대식인데.
어, 맞습니다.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군대에서 배운 방법인데 아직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 주방 수납장이 있거든요?
네.
근데 왜 전자레인지가 바닥에 있죠?
아, 이게 제 귀찮음의 <laughs> 결과물이긴 한데 이게 넣으려면은 냉장고를 빼서 뒤에 코드를 연결해야 되거든요.
네. 아, 네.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세탁기 청소를 하다가 너무 힘들었어서 <laughs> 이걸 빼면 또 이제 먼지를 마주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laughs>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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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도서관에서 공부를 많이 하셔서 그런지 책이 많진 않거든요. 따로 화장대는 없어서 그럼 여기에 화장품 같은 거 올려놓고 쓰시는 거예요?
네.
약간 따로 저런 걸 보관할 수 있는 데도 있으면 좋겠네요. 요거는 붙박이가 아니네요.
이동이 가능하긴 하거든요. 이렇게 딱 네.
아, 그러네. 그럼 혹시 책상이 꼭 여기 있지 않아도 되는 거죠?
어, 네.
혹시 집에서는 그러면 공부를 아예 안 하시는 건가요?
간단한 과제라던가 노트북 작업이 있을 때는 굳이 도서관까지 안 가고 집에서 하긴 하는데, 뭔가 오랫동안 공부를 해야 되거나 딱 집중을 해야 되는 과제가 있으면은 보통은 도서관을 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럼 정리하자면 편안한 수면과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이면서 그리고 친구들을 좀 초대해서 같이 지낼 수 있는 공간, 좀 쉼을 중심적으로 공간을 꾸미면 되겠네요.
음, 네, 그럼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윤성님의 요청사항에 맞게 꾸미기 위해 가구들을 선택해 보았는데요. 공간이 좁은 편이다 보니 최대한 수납 가구들을 활용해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는 게 중요했어요. 먼저 안쪽 공간에 침대를 두었는데요. 성인 남성에게 싱글 사이즈는 너무 작아 슈퍼 싱글 사이즈로 배치하다 보니 벽 길이와 비슷해져 따로 협탁을 둘 공간이 나오지 않죠. 그래서 침대 헤드 쪽에 다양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지누스의 신제품 루미 침대 프레임을 선택했습니다. 루미 침대 프레임은 여러가지 수납 옵션이 있어 나에게 맞는 제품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헤드 쪽은 트롤리형과 오픈형 조합으로 구성하였고 하부 베이스 쪽은 서랍형으로 선택해 짐을 넉넉히 보관하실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전문 기사님이 방문해 직접 설치해 주시기 때문에 가구 배치에 따라 수납 위치를 원하는 방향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 루미 침대 프레임은 다가오는 십이월 출시 예정으로 오늘의집 유튜브에서 가장 빠르게 소식을 알려드리니 지금 채널 구독해 두시고 출시 알람을 꼭 받아보세요. 그리고 윤성님께서 책상보다는 휴식 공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만큼 붙박이장 쪽에 있던 책상을 빼줬는데요. 대신 이 공간에 수납 벤치 소파를 두고 사이드 테이블을 두어 간단히 식사를 하거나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드렸습니다. 침대를 배치하고 남는 아래쪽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이었는데요. 공간이 협소한 편이라 큰 책상을 넣기엔 무리가 있어 삼각형 모양으로 두고 벽 쪽에는 책장을 두어 책도 보관하실 수 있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남은 틈새 공간까지 알차게 활용했는데요. 과연 어떻게 꾸며졌을지 지금 바로 보시죠.
오늘의집.
먼저 윤성님이 오로지 혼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침대 공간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앞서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좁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슈퍼 싱글 사이즈의 루미 침대 프레임을 설치해 주었는데요. 왼쪽은 바퀴가 달린 트롤리형으로 쉽게 꺼내실 수 있어 여기에 자주 쓰는 생활용품들을 보관해 두었고, 오른쪽은 위로 열리는 오픈형 선반이 있는데요. 여기엔 멀티탭도 수납할 수 있어 침대에서 전자기기를 충전하거나 전원을 연결하기 편리해요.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안쪽에 충전기 선을 집어넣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침대 헤드가 일반 수납 침대보다 두께가 넓은 편이기 때문에 위에 부피가 큰 물건들도 올려둘 수 있어요. 하부 베이스는 서랍형으로 선택해 옷장에 다 수납하지 못한 옷들이나 여러 생활용품을 수납하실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곳도 보이지 않는 곳도 모두 수납이 가능한 제품이라 좁은 공간에 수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윤성님께서는 겨울에도 보일러를 거의 켜지 않을 만큼 더위를 많이 타서 평소에 시원하게 자는 걸 좋아한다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매트리스는 지누스의 얼티마 에어 하이브리드 매트리스로 선택했습니다. 얼티마 에어 하이브리드 매트리스는 open cell 에어 구조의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어 일반 메모리 폼에 비해 통기성이 뛰어나고 체온 조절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에어 메모리 폼 아래에는 또 에어플로우 폼으로 되어 있어 매트리스의 통기성이 극대화된 제품이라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폼 매트리스의 푹신함과 스프링 매트리스의 안정적인 지지력을 모두 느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제품이에요. 침구는 윤성님이 좋아하시는 카키색과 그레이 투톤 컬러의 육십 수 원단으로 선택했는데요. 여름에는 솜을 빼서 겹이불로 사용하고 겨울철에는 이불솜을 연결해 포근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베개도 매트리스처럼 열 배출에 효율적인 에어젤 메모리폼 필로우를 놓아드렸는데요. 에어젤 메모리폼과 에어홀로 체온을 효과적으로 조절해줘 수면 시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베개예요. 침대 맞은편에는 휴식 공간을 만들어드렸는데요. 기존에 있던 붙박이 책상을 빼고 생긴 공간에 딱 맞는 벤치 소파를 넣었어요. 아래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식료품이나 여러 생활용품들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되어 짐들이 노출된 상부장은 깔끔한 화이트 커튼으로 가려드리고 바닥에 있던 와이파이와 멀티탭도 선반에 거치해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높이 조절이 가능한 사이드 테이블을 두어 소파 혹은 침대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는데요. 접이식 의자도 추가해 친구가 왔을 때 같이 둘러앉고 혼자 있을 땐 접어서 보관하실 수 있어요. 벤치 앞에는 방수 기능이 있는 발매트를 배치해 포근하면서도 오염 관리가 쉽게 해드렸고 한쪽 면에는 벽 조명을 부착해 벤치 공간을 더 아늑하게 만들어드렸습니다. 각도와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라 상황에 맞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책상 공간인데요. 공간이 좁은 만큼 모서리 공간까지 대각선으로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삼각형의 책상을 두었어요. 그리고 책상 너머 벽면에는 책장을 배치해 과제나 공부에 필요한 참고서적들을 수납하기 좋고 하부에도 다양한 짐들을 수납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창가에는 창틀형 커튼봉 지지대로 커튼을 설치해 은은하게 채광이 비추도록 하고 보기 싫던 왕양이는 숲 패브릭 포스터를 사용해 살짝 가려드렸어요. 붙박이장 옆 남는 틈새 공간에는 자취생 필수 생활가전들을 수납해드렸습니다. 빨래 건조대를 쓰기 비좁은 공간인 만큼 미니 건조기를 추천해드렸어요. 선반을 허리 높이로 제작해 편하게 서서 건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윗면이 개방되어 열기도 잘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습기가 잘 차는 공간이라 제습기도 아래에 배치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옆에 장스탠드를 하나 두어 공간을 전체적으로 밝혀 공간을 마무리했어요.
여러분의 침실을 새롭게 바꿔드리는 누워서 침대 속으로 세 번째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처음으로 혼자 자취를 시작한 윤성님의 네 평 원룸을 수납 걱정 없이 오로지 휴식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꿔드렸는데요. 좁은 공간에서 넉넉한 수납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지누스의 루미침대 프레임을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루미침대 프레임은 오는 십이월에 출시 예정으로 유튜브 채널 게시물을 통해 가장 빠르게 신제품 출시 소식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보시고 지누스를 포함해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총 다섯 분을 선정해 쾌적한 수면을 도와줄 에어젤 메모리폼 필로우 베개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지누스 제품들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획전도 함께 준비했으니 자세한 내용은 본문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편안한 수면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제 방이 좀 좁기도 하고 여기 옵션 자리도 있고 해서 바뀌어봐야 얼마나 크게 바뀌겠냐 생각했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예쁘게 바뀌어가지고 지금 감탄하고 있습니다.
<laughs> 혹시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이 방을 꾸미고 싶었던 제일 큰 이유가 침대가 없어서였는데 지금 앉아보니까 너무 푹신하고 어제 하룻밤 자봤는데 제가 원래 땀이 많은 편이라 그냥 잘 때는 일어나면 뭔가 축축한 느낌이 들긴 했는데 이게 쿨링 매트리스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산뜻하고 이제는 더 이상 수건을 안 깔고 자도 되지 않을까. 침대가 이렇게 밑에 수납되는 거는 많이 봤었거든요, 사실. 근데 이렇게 침대 헤드 부분에 길게 수납할 수 있는 게 생겨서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전에는 이제 제 방이 그냥 잠만 자는 곳이었는데 여기에 뭘 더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지금 막 드는 것 같아서 집에서 진짜 저만의 공간이 생겼으니까 윤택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게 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